은하야, 사과 먹으라. <laughs> 싹, 싹, 싹 먹어.
Thế ai xem thì có thơ đi ạ. Chỉ là chạm rồi.
응. Hít chia bơ.
Ý chị cũng đang chạm trái.
Chứ anh con bạn mà sẽ hít chia. 은하야, 사과 싹, 싹 먹어. 이빨 두 개 나와서 우리 아기 사과 먹을 수 있어요. 너무 귀여워요. 이빨 간지러워서. 아.
아빠 안 먹어도 돼. 은하 먹어. 응, 아빠 안 먹어도 돼. 은하 먹어. 응, 은하 다 먹어. 그렇지. 맛있어? 응. 은하야, 어때? 맛있어? 응, 최고야. <laughs> 먹어, 먹어, 먹어.
뭐지? 어머, 깜짝 놀랐어.
<laughs> 맛있다고. <laughs> 은하 처음 먹어보서 맛있지. 응? 어, 꿀떡? 응, 맛이 어때? 어, 맛있어? 더 먹어봐. 응, 손 먹지 말고. 응.
맛있게 드세요. 음. 음. 음.
<laughs>
<laughs>
음,
뭐라고? 맛있다라고? 맛있다고?
음, 최고야. 이렇게, 응, 이렇게 먹어.
음. 은하 먹어. 떨어지면 은하 다시 못 먹어요. 알겠어? 음. 그러니까 똑똑히 잡으세요. 똑똑히 잡으세요. 이렇게 이야기 자기.
음.
<laughs> 왜? 왜? 음. 엄마 아빠. 오, 사과 그렇게 됐어요. <laughs> 오.
거기도 안 먹어봤어. 거기도 먹어봐. 점점 파인애플이 돼가고 있어. 파인애플처럼 생겼어. <laughs>
물이 흘려.
맛있지? 네, 맛있지?
음.
딸기가 맛있어. 사과가 맛있어요?
음. 우리 아기 딸기 좋아해요.
몰라요. 근데 사과가 더 잘 먹는데?
열심히 먹네.
음.
음.